스마트 슈즈 안내 가이드 쉽고 빠른 회원 가입편 앱스토어 혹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개인 맞춤 스마트 슈즈를 검색 후 설치합니다. 화면 중앙에 있는 회원 가입하기를 터치합니다. 아이디, 비밀번호, 이메일, 평소 신는 신발 사이즈를 입력 후 화면을 내려줍니다. 출생 연도, 이름, 성별을 입력하면 회원가입 완료. 이제 로그인 후 안내에 따라 앱을 사용해 주세요.